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입니다. 엔비에이 여덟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엔비에이 총 여덟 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시청자분들께서는 경기 일정을 확인해주세요. 시청자분들께서는 경기 일정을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십육 승 육십삼 패의 디트로이트 대 사십삼 승 삼십육 패의 브루클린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디트는 수요일 마이애미 상대로 선전했지만 패했다. 선발 가드로 출전한 아이비가 높은 야투 성공률로 삼십 득점을 뽑아냈고 듀런이 골밑에서 위력적인 움직임을 가져갔지만 벤치에서 득점을 해줄 선수가 없었고 부상으로 인한 결장자가 너무 많았다. 시즌 종료까지는 연패를 끊는데 목표를 두고 경기에 임할 것이다. 와이즈먼과 듀런의 two big을 앞세워 제공권 장악에 도전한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브루클린은 미네소타전을 패하며 칠 위인 마이애미의 추격을 허용했다. 아직 한 경기 차로 앞서 있기에 플레이오프 직행에 유리한 상황인 건 사실이지만 남은 세 경기 결과에 따라 플레이인 토너먼트로 추락할 수도 있기에 승리가 필요하다. 때문에 미네전에서 삼십 분대 중반 이상을 소화한 딘위디와 브리지스 등 주축 선수들이 back-to-back에서도 긴 시간을 소화할 것으로 보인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브루클린의 승리를 본다. 브리지스가 미네소타전에서 사십 분 이상을 소화한 브루클린이지만 back-to-back에서도 여유로운 로테이션을 가동할 수 없다. 주전 선수들이 충분하게 시간을 가져갈 것이고 부상자가 많은 디트를 압도할 수 있다. 디트는 two big을 앞세워 높이로 승부를 보려 하겠지만 외곽 화력을 책임질 선수가 없기에 어려운 경기를 할 것이다. 두 팀 모두 back-to-back으로 경기 초반 야투가 짧을 수 있기에 언더를 가져가야 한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브루클린, 승, 핸디캡, 브루클린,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삼십사 승 사십오 패 인디애나 대 사십육 승 삼십삼 패 뉴욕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인디애나는 시즌 마무리에 이미 들어갔다. 플레이인 토너먼트 진출을 노리며 최선을 다했지만 팀의 에이스인 할리버튼이 부상으로 빠진 삼 주 정도 시간에 승률을 너무 까먹었다. 그래도 오클라호마와 올랜도 등과 더불어 가장 가능성을 보여준 팀이다. 넴바드와 메서린, 네스미스 등 팀을 이끌 코어를 찾았고 스미스도 골밑에서 최근 잘해주고 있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뉴욕은 동부 오 위가 유력하다. 사 위까지 노리고 있었지만 클리블랜드가 올랜도전을 승리했기에 사 위 뒤집기가 물 건너갔다. 그래도 오 할 근처를 맴돌며 플레이오프 진출이 불투명했던 시기를 감안하면 좋은 시즌 후반을 보냈다. 줄리어스 랜들이 부상으로 남은 정규 시즌에 빠지긴 하지만 브런슨이 에이스 역할을 할 수 있고 퀴클리와 바렛, 맥브라이드와 그라임스 등 젊은 선수들이 역할을 충실히 하고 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뉴욕의 승리를 본다. 인디애나는 할리버튼과 버디 힐드, 마일스 터너 등 주전 선수들을 남은 시즌에 결장시킬 가능성이 높다. 이십 대 초반의 어린 선수들 위주로 경기를 풀어갈 텐데 뉴욕 상대로 고전할 것이다. 브런슨의 안정적인 리딩 외에도 그라임스와 퀴클리가 외곽포를 가동할 수 있고 로빈슨과 하텐슈타인의 림 사수가 있을 뉴욕이 일 승을 더할 것이다. 인디애나가 상대를 가리지 않고 템포 푸시를 하기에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뉴욕, 승, 핸디캡, 뉴욕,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오십칠 승 이십이 패의 밀워키 대 삼십팔 승 사십일 패의 시카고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밀워키는 워싱턴을 잡고 정규리그 우승을 사실상 확정했다. 미들턴이 휴식차 결장했고 그레이슨 알렌도 결장했지만 워싱턴을 압도하기에는 충분했다. 쿤보는 자유투 열일곱 개를 얻어내며 이십팔 득점 동반 트리플 더블을 해냈고 할러데이의 손끝도 뜨거웠다. 잉글스와 매튜스, 바비 포르티스 등 벤치 베테랑들도 꾸준하기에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시카고는 홈에서 애틀에 패하며 십 위가 유력해지고 있다. 애틀 전을 승리했다면 애틀과 같은 성적을 기록할 수 있었지만 기회를 날렸다. 그래도 아직은 팔십구 위로 갈 수 있는 산술적 조건이 남아있기에 back-to-back에도 최선을 다할 것이다. 팀의 에이스 역할을 하는 잭 라빈을 포함해 드로잔과 부세비치의 빅삼가 팀의 선봉에 설 것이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밀워키의 승리를 본다. 이 경기를 승리하면 엔비에이 이십이에서 스물세 시즌 정규리그 우승을 확정하고 남은 두 경기에는 주전을 쉬게 할 수 있다. 때문에 홈에서 기분 좋게 승리하고 정규리그 우승을 확정하려 할 것이다. back-to-back 첫 경기에 쉰 미들턴도 돌아올 수 있고 쿤보와 할러데이가 주전 구간을 압도할 밀워키가 승리할 것이다. 밀워키의 다득점 속의 오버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밀워키, 승, 핸디캡, 밀워키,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오십사 승 이십오 패의 보스턴 대 사십 승 삼십구 패의 토론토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보스턴은 필라 원정에서 패하며 상황이 좋지 않아졌다. 제일린 브라운의 결장으로 인해 풀핏으로 나서지 못했음에도 화이트와 브록던 등의 활약으로 경기를 접전으로 만들었는데 마지막 시도한 테이텀의 야투가 빗나갔다. 그로 인해 밀워키의 세 경기 차로 멀어졌고 필라에는 두 경기 차 추격을 허용했다. 남은 경기에 최선을 다해야 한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토론토는 샬럿 원정 연전을 모두 쓸어담고 플레이인 토너먼트 상위 시드를 노리고 있다. 팀의 에이스 시아캄이 얼마 전 인터뷰에서 밝혔듯이 상위 시드 팀에게 가장 위협적인 팀이다. 트렌트 주니어가 부상으로 빠져있지만 시아캄이 폭발적인 득점포를 가동하고 있고 퍼틀의 골밑 장악도 꾸준하다. 윌 바튼과 부셰이 등 벤치 핵심 자원들도 충분히 역할을 해주고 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보스턴의 승리를 본다. 필라 원정 석패가 뼈아프긴 하지만 이 경기에는 브라운이 돌아올 수 있다. 토론토 역시 같은 back-to-back이기에 체력적으로 우위를 점할 수 없기에 보스턴이 밀릴 이유가 없다. 특히 호포드와 무스칼라 등 베테랑 빅 맨들이 최근 리바운드 경합을 잘해주기에 퍼틀에게 리바운드에서 밀리지 않을 것이고 테이텀은 시아캄과의 에이스 대결을 할 수 있다. 수비 위주의 타이트한 운영이 예상되기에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보스턴, 승, 핸디캡, 토론토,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사십 승 삼십구 패의 애틀랜타 대 삼십사 승 사십오 패의 워싱턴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애틀은 시카고 원정에서 최고의 승리를 따내고 홈에 돌아와 back-to-back에 나선다. 트레 영과 디안드레 헌터 등 주전 두 명이 부상으로 결장했지만 보그다노비치와 사딕 베이 등 대신 나선 선수들이 마흔네 점을 합작하며 주전 구간의 우위를 이끌었고 머레이가 안정적인 리딩을 보여줬다. 그로 인해 시카고의 추격권에서 어느 정도 벗어났고 이제 토론토와 시드 경쟁을 할 수 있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워싱턴은 밀워키에 완패하며 최근 부진에서 벗어나지 못했다. 그러나 나오는 선수들 면면을 보면 어느 정도 당연한 결과다. 밀워키 전에서는 구딘과 데이비스, 길과 키스퍼트, 가포드의 베스트 오가 나왔는데 정상 전력이었다면 키스퍼트와 가포드를 제외하면 핵심 구인 로테이션에 들어가는 선수가 없었다. 투웨이 계약 자급의 선수들이 이십 분 이상을 소화 중인 상황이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애틀의 승리를 본다. 부상이 있는 트레 영의 출전 여부를 봐야지만 보그다노비치와 머레이가 주전 백코트로 나서 홈경기를 이끌 수 있다. 외려 부상으로 인한 결장은 워싱턴이 더 많은 상황이다. 확실한 동기부여와 더불어 홈의 이점을 살릴 애틀이 일 승을 더 챙길 것이다. 워싱턴의 저득점 속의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애틀랜타, 승, 핸디캡, 애틀랜타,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는 사십 승 삼십구 패의 뉴올리언스 대 오십 승 이십구 패의 멤피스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뉴올은 반드시 승리가 필요했던 세크전에서 전반을 압도당한 이후 분위기를 바꾸지 못하고 패했다. 워낙 촘촘하게 순위 경쟁팀들이 몰려있는 서부 컨퍼런스 중위권이기에 아쉬운 패배였다. 때문에 이 경기를 승리하며 오 할 이상을 유지해야 원하는 시드를 노릴 수 있다. back-to-back이지만 그건 상대도 마찬가지기에 잉그램과 맥콜럼, 트레이 머피와 발렌슈나스 등 주축 선수들이 삼십 분 이상을 뛸 것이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멤피스는 포틀의 끈질긴 저항을 물리치고 시즌 오십 승 고지를 밟았다. 딜런 브룩스가 결장한 경기였기에 수비가 다소 흔들렸지만 대신 선발 출전한 루크 캐너드가 세 점슛 여섯 개 포함 이십 득점을 기록했고 모란트와 베인의 백코트가 상대를 압도했다. 덴버가 앞서가긴 하지만 아직은 서부 컨퍼런스 우승 가능성이 남아있기에 back-to-back에서도 전력을 다할 것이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멤피스의 승리를 본다. 뉴올이 발등에 불이 떨어진 상황이지만 그건 덴버를 추격 중이고 세크에 추격당하는 멤피스 역시 마찬가지다. 뉴올은 발렌슈나스의 수비적 불안이 있는데 자렌 잭슨이 그의 느린 발을 계속 공략할 것이고 모란트와 베인이 백코트 우위를 가져갈 것이다. 멤피스의 템포 푸시 속에 오버가 유력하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멤피스, 승, 핸디캡, 멤피스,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일곱 번째 경기는 삼십칠 승 사십이 패의 댈러스 대 사십팔 승 삼십일 패의 새크라멘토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댈러스는 오클의 패배를 바라며 남은 경기를 모두 승리해야 십일 호 플레이인 토너먼트 진출을 할 수 있다. 때문에 무조건 승리가 필요하다. 돈치치가 최근 인터뷰에서 팀의 부진이 모두 자기 때문이고 수비 불안과 브런슨 부재를 얘기했는데 그런 걸 다 잊고 남은 경기에 집중해야 한다. 다행히 back-to-back의 세크를 홈에서 맞이하고 부상자가 없는 풀 핏의 전력으로 나설 수 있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세크는 유월 원정을 승리하며 세난전 패배의 충격을 벗어났다. 세난전 패배 이후 브라운 감독이 선수들의 분발을 독려하는 강한 어조의 인터뷰를 했는데 선수들이 감독의 기대에 부응했다. 부상 이슈를 털어낸 몽크가 벤치에서 나와 마진 플러스 이십삼으로 십칠 득점을 뽑아냈고 팍스가 적극적인 림 어택으로 상대 골밑을 공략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댈러스의 승리를 본다. 세크가 이번 시즌 원정 성적을 잘 내며 서부 삼 위를 확정하고 이 위도 넘보고 있지만 back-to-back 일정은 부담이다. 플레이오프가 다가오는 상황이기에 팍스와 사보니스 등을 무리시키지 않을 수도 있다. 돈치치가 멘탈을 다시 잡고 경기에 나서 팀을 이끌 것이고 체력적인 우위가 확실한 댈러스가 세크를 잡고 기회를 잡을 것이다. 댈러스가 체력 우위 속에 강한 수비적 압박을 할 것이기에 언더 경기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댈러스, 승, 핸디캡, 댈러스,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여덟 번째 경기는 사십일 승 삼십팔 패 엘에이 클리퍼스 대 사십일 승 삼십팔 패 엘에이 레이커스입니다. 홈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클리퍼스는 피닉스, 골스 등과 순위 경쟁을 하고 있다. 폴 조지의 이탈이라는 큰 악재로 인해 치고 나가진 못했지만 웨스트브룩 가세 효과는 확실하다. 클리퍼스로 온 이후 외곽포가 잘 들어감은 물론 특유의 리딩으로 동료를 잘 살리고 있다. 이 경기는 자신을 버린 예전 소속팀을 만나기에 어느 때보다 투지를 불사를 것으로 보인다. 원정팀 전력 분석 프리뷰입니다. 레이커스는 유타 원정에 이어 back-to-back으로 클리퍼스를 상대한다. 웨스트브룩을 이적시킨 이후 가세한 이적생들의 활약 속에 서부 십삼 위에서 이제는 플레이오프 직행도 노리고 있다. 이번 시즌 말을 안 듣는 외곽 시도를 줄이고 골밑에 집중하는 데이비스의 효율이 몰라보게 좋아진 데다 르브론의 복귀 이후 팀이 안정을 더 찾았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클리퍼스의 승리를 본다. 하치무라와 트로이 브라운, 비즐리 등이 벤치에서 출전 시간을 가져가기에 레이커스 주전 구간의 체력 부담이 큰 건 아니다. 그러나 충분히 쉬고 경기에 나설 클리퍼스가 웨스트브룩과 파웰, 레너드와 테런스 맨 등을 앞세워 경기 내내 템포를 끌어올릴 것이다. 필요한 경기에서 누구보다 냉정심을 잃지 않는 웨스트브룩의 리딩도 빛날 클리퍼스가 승리할 것이다. 클리퍼스의 템포 푸시 속에 오버가 유력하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엘에이 클리퍼스, 승, 핸디캡, 엘에이 클리퍼스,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